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애틀랜타 대 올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 승 팔 무 육 패의 성적으로 리그 육 위에 랭크되어 있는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뉴잉글랜드를 만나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마감됐다. 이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작성하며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수비는 직전 경기에서 흔들리며 멀티 실점을 범했다. 올 시즌 홈에서는 극강의 경기력으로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하죠. 구 승 칠 무 육 패의 성적으로 리그 칠 위에 랭크되어 있는 올랜도는 직전 경기 레알솔트를 만나 사 대 영 대패를 당하며 이 연승이 마감됐고 오 경기 만에 패했다. 이 연승 기간 칠 득점을 기록하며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전혀 힘을 쓰지 못했고 번번이 수비만 쉽게 뚫리며 대량 실점을 내줬다. 올 시즌 원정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 모두 직전 경기에서 최근 좋았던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연승 마감과 함께 패했다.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아쉬움을 보였다. 경기력이 더 좋지 못했던 쪽은 올랜도이다. 접전 승부를 펼친 애틀란타와 달리 올랜도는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끌려다니며 밀리는 모습이었다. 애틀란타의 홈 성적이 워낙 압도적이기에 올랜도로서는 이번 원정 경기도 상당히 험난할 것으로 보여진다. 애틀란타는 홈으로 돌아와 최근 탄탄했던 철벽 수비를 다시 한번 보여주며 올랜도를 상대로 클린시트를 작성할 것이며 멀티 득점과 함께 홈 깡패 면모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 대 내슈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승 육 무 이 패의 성적으로 리그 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신시내티는 직전 경기 뉴욕 레드를 만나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이 경기 연속 무승부 이후 승리의 맛을 봤다. 삼 경기 연속 멀티 득점을 기록한 공격력은 여전히 뛰어났고 이전 삼 경기에서 칠 실점을 범하며 아쉬움을 삼켰던 수비도 직전 경기에서는 안정감을 찾았다. 올 시즌 홈 십일 경기에서 단 일 패도 없을 정도로 극강의 모습을 자랑하죠. 십일 승 오 무 칠 패의 성적으로 리그 삼 위에 랭크되어 있는 내슈빌은 직전 경기 필라델피아를 만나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에 빠졌고 최근 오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중인 내슈빌은 사 패 모두 무득점에 그쳤다. 공격에서 전혀 활로를 뚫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아쉽고 그렇다고 수비가 뛰어난 모습도 아니다. 막강한 홈 성적과 달리 원정에서는 부진하죠. 직전 경기에서 경기력을 회복하며 승리를 거둔 신시내티와 달리 내슈빌의 부진은 계속되고 있다. 공격에서 전혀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며 수비 또한 안정감 있지 못하다. 홈 무패 신시내티를 상대로도 상당히 고전할 것이 확실시되며 클린시트 작성은 불가능하다. 신시내티가 점유율을 많이 가져가며 내슈빌을 압박할 것이고 최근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멀티 득점까지 기록할 것이다. 다만 신시내티 또한 최근 수비가 탄탄한 모습은 결코 아니기에 클린시트 작성까지는 어려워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몽레알 대 샬럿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 승 이 무 십이 패의 성적으로 리그 십 위에 랭크되어 있는 몽레알은 직전 경기 시카고를 만나 삼 대 영 완패를 당하며 삼 연패에 빠졌다. 무려 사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며 공격 자체가 안되고 있는 모습이다. 최근 수비만큼은 제 몫을 했으나 직전 경기에서는 수비마저 무너졌다. 올 시즌 홈에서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육 승 팔 무 팔 패의 성적으로 리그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샬럿은 직전 경기 신시내티를 만나 이 대 일로 비기며 오 경기 연속 무승부만을 기록하고 있다. 득점력 자체는 나쁘지 않으나 선취골을 기록하면 동점골을 허용하고 선취골을 내주면 끝내 동점골을 기록한다. 패배를 당하지 않는 부분은 좋지만 매번 무승부만을 기록하는 것은 달갑지만은 않다. 올 시즌 원정에서는 부진한 모습이죠. 몽레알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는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최악의 모습을 보였다. 홈으로 돌아오는 만큼 경기력이 나아지긴 하겠으나 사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친 공격력이 크게 좋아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샬럿 또한 오 경기 연속 무승부만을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몽레알 원정 경기에서는 상대가 부진한 틈을 타 승리를 노릴 것이다. 다만 몽레알의 홈 성적이 워낙 뛰어나기에 결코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두 팀 모두 클린시트 작성까지는 어려워 보이며 치열한 승부 끝에 승패를 가리지는 못할 것이다. 몽레알은 오랜만에 득점을 기록할 것이고 샬럿은 또다시 무승부 경기를 치룰 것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뉴잉글랜드 대 디씨유나이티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승 칠 무 사 패의 성적으로 리그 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뉴잉글랜드는 직전 경기 애틀란타를 만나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삼 경기 만에 승리의 맛을 봤다. 최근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이 플러스 득점을 기록하며 득점력만큼은 확실히 뛰어난 모습이다. 이전 이 경기 연속으로 멀티 실점을 범하며 수비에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수비도 개선된 모습이었다. 올 시즌 홈 십일 경기에서 단 일 패도 없을 정도로 극강의 모습을 자랑합니다. 팔 승 육 무 구 패의 성적으로 리그 팔 위에 랭크되어 있는 디씨유나는 직전 경기 인터마이애미를 만나 이 대 이로 비겼다. 최근 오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 디씨유나는 승리한 날과 패한 날의 경기력 차이가 다소 크며 쉽사리 연승으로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작성하며 승리를 거뒀으나 직전 경기에서는 이 실점을 범하며 또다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다. 올 시즌 원정에서는 다소 부진하죠. 최근 뉴잉글랜드는 막강한 공격을 바탕으로 한 득점력을 과시 중이며 직전 경기에서 승리의 맛을 봤다. 디씨유나는 최근 계속해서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좀처럼 흐름을 타고 있지 못하다. 올 시즌 홈 무패를 기록하며 극강의 홈 성적을 자랑하는 뉴잉글랜드는 이번 경기에서도 점유율을 가져가며 경기를 리드할 것이고 다시 한번 멀티 득점과 함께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시카고파이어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칠 승 팔 무 칠 패의 성적으로 리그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 시카고는 직전 경기 몽레알을 만나 삼 대 영 완승을 거두며 이 연승에 성공했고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다. 사 승 중 삼 승에서 클린시트를 작성했고 패한 일 경기를 제외하면 득점력도 과시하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록 중이죠. 삼 승 십 무 십 패의 성적으로 리그 십사 위에 랭크되어 있는 토론토는 직전 경기 세인트루이스를 만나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오 연패에 빠졌고 팔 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 오 연패 기간 사 패가 무득점 패배일 정도로 공격에서 전혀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으며 경기당 평균 실점이 두 점이 넘을 정도로 수비에서의 안정감도 많이 떨어진다. 올 시즌 원정 십일 경기를 치르는 동안 단 일 승도 없을 만큼 부진합니다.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시카고와 달리 토론토의 부진은 깊어져만 가고 있다. 최근 두 팀은 경기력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며 홈 이 점을 갖는 시카고는 홈에서 강한 반면 토론토는 원정에서 단 일 승도 없을 정도로 경기력이 형편없다. 월등한 경기력을 선보이는 시카고가 클린시트 작성과 함께 삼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대 마이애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승 이 무 칠 패의 성적으로 리그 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세인트루이스는 직전 경기 엘에이에프씨를 만나 삼 대 영 완패를 당하며 삼 연승이 마감됐다. 연승 기간 보여줬던 안정감 있는 수비는 전혀 보이지 않았으며 번번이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에 수비가 뚫리며 대량 실점을 범했다. 올 시즌 홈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죠. 오 승 삼 무 십삼 패의 성적으로 리그 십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인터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디씨유나를 만나 이 대 이로 비기며 삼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다. 이 경기 연속으로 멀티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 쪽에서는 활발한 모습을 보이지만 최근 오 경기를 봤을 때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많이 떨어진다. 올 시즌 원정 성적도 바닥을 찍고 있죠. 직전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가 완패를 당하긴 했으나 객관적인 스쿼드에서 인터마이애미를 앞서고 홈에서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보이기에 충분히 최근 좋았던 모습을 회복할 것으로 보인다. 인터마이애미가 공격만큼은 살아난 모습을 보이지만 여전히 수비는 많이 불안하다. 이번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작성할 팀은 없을 것으로 보이며 서부 리그 선두 세인트루이스가 동부 리그 최하위 인터마이애미를 꺾고 다시 최근 좋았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솔트레이크 대 뉴욕 레드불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 승 칠 무 칠 패의 성적으로 리그 사 위에 랭크되어 있는 레알솔트는 직전 경기 스포켄자를 만나 이 대 이로 비기며 이 연승이 마감됐으나 팔 경기째 패배를 당하지 않고 오 승 삼 무로 좋은 흐름 속에 있다. 최근 막강한 공격력으로 다득점을 기록하며 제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이 연승 기간 클린시트를 작성하며 철벽 수비도 과시했다. 올 시즌 홈 성적은 썩 좋지 못하죠. 육 승 팔 무 팔 패의 성적으로 리그 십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뉴욕 레드는 직전 경기 신시내티를 만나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계속해서 퐁당퐁당한 기복 있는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다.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다가도 흐름을 이어나가지 못하며 연승을 거두지 못하는 모습이다. 올 시즌 원정 성적도 상당히 좋지 못하죠.
레알솔트의 승리를 예측한다. 레알솔트가 연승이 끊기기는 했으나 무패 행진은 계속되고 있으며 뉴욕 레드는 계속해서 기복 있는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다. 두 팀 모두 득점력이 좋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클린시트를 작성할 팀은 없을 것이다. 홈 이 점을 갖는 레알솔트가 점유율을 앞서며 경기를 리드하겠으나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밴쿠버 대 엘에이 갤럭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밴쿠버 홈에서 벌어지는 리그 경기로 상대는 갤럭시다. 밴쿠버는 구 위이고 갤럭시는 십삼 위다. 승점차는 여섯 점이다. 올해 첫 맞대결에선 일 대 일로 비겼다. 밴쿠버가 홈에서 매우 공격적이다. 직전 오스틴을 잡았다. 시애틀 상대로는 난타전 끝에 이 대 삼으로 졌다. 밴쿠버는 도깨비 같은 구석이 있다. 수비가 강한 팀은 아니다. 안정감도 약하다. 갤럭시는 확실히 좋아지고 있다. 최근 패배가 없다. 무승부가 많았다가 연승 모드를 타고 있다. 최근 엘에이에프씨와 필라델피아를 연달아 잡았다. 이번은 원정이라 그게 변수다. 공격적으로 완성도가 올라간 건 분명하다. 선수들의 집중력이 좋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